자, 그럼 주전부리 열심히 털어봐야겠습니다. 시장은 좀 갈팡질팡했지만 우리는 또 정신 차리고 다음 주를 아, 준비를 해봐야 될 텐데요. 두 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유스탁의 유창희 대표님, 신한투자증권 피더블유엠 서울파이낸스센터 황유현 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맨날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laughs> 도착... 아, 비만 오면 늦습니까?
아, 아니 오늘은 장이 한 시간 늦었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조금 끊고 오려고 했는데 또
아,
아,
이렇게 지금 시장 느낌이 뭐냐면 뭔가 사자니 아, 뭐가 무섭고, 예, 안 사자니 좀 뭔가 아쉽고.
예. 아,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마침.
왜냐면 지금 신고가 가는 게 계속 나오자니까.
아하.
아 사야지 그러면.
그러니까 오늘 사실 오늘 <laughs> 오늘 그 얘기를 하긴 할 건데 오늘 사실 종가 무렵에 어떻게 배팅을 할까 그 고민을 하다가 좀 늦었습니다.
어. 예.
예, 오늘도.
어, 알겠습니다.
네.
아, 여기서 좀 진정성이 느껴지는 건 가산점을 주고 싶네요. <laughs> 이거를 못 끊어서 내가 느껴왔다 이러면 인정입니다.
네.
이게 장이 한 시간 늦게
오케이.
네.
끝났으니까.
근데 오늘 산, 샀는지 안 샀는지 안 궁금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네. 오늘요? 그, 그거 자, 잠시 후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상담 이후에. 네. <laughs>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뭐 장 자체가 한 시간 뒤로 밀렸기 때문에 살짝 양해를 좀 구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두 분 오늘 장의 코멘트, 아까 황유현 팀장님 하고 싶으신 말씀 그거까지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유창희 대표님부터.
네. 오늘 장 뭐 나쁘지 않았어요. 뭐 통계로 따져봐야 되는데 수능 날은 시장이 나쁘지 않아요. 네, 보통 이제 부모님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어 제가 지난주에 나와서 말씀드린 게 아, 시장 좋을 것 같다 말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뭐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laughs> 받아, 받아주질 않네요 오늘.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지난주에 두 가지 컨셉을 말씀드렸죠. 하나는 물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 시장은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화답을 할 수 있을 거라 말씀드렸고 그게 일단 나왔어요. 그럼 두 번째는 다음 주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실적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 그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월 한 달만큼은, 십이월까지는 모르겠지만 십일월 한 달만큼은 시장이 좀 긍정적으로 움직일 거라고 전망을 했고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나쁘지 않다 분위기. 위치적으로는 어때요? 이천오백 선 근처 와서 사실 아까 황유현 팀장님 계속 말씀해 주시겠지만 이 자리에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거는 이 자리는 쫄 자리는 아니에요.
오,
이 자리는 어, 저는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천오백오십 정도까지는 열어놓고 있어요.
어, 겁먹지 말고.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금 이천사백팔십에서 이천오백오십이면 뭐 이 퍼센트 정도인데 그게 얼마나 크겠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또 종목들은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게 하루 만에 이천오백오십을 간다는 게 아니라 한 십일월 말 정도, 다음 주나 십일월 말까지 해서 이천오백오십 이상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종목별로 보면은 꽤 어, 수익이 어, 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두려워서 무작정 현금화하기에는 조금은 아니다.
음,
외국인들 수급 보세요. 계속해서 어, 좀 강한 매수세가 최근 들어서 유입되고 있는 것을 본다라면 이게 단번에 꺾일 가능성은 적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화... <coughs> 아, 죄송합니다. 황유현 팀장님은 아까 말씀하신 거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사셨어요?
예.
오, 바이오를 좀 많이 꾹꾹 눌러 담았어요?
꾹꾹 눌러 담고 왔습니다.
오호, 알겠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매수 콜을 생각하셨는지.
어, 유창희 대표님하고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우리가 예전에 시장 안 좋을 때 어, 바닥 확인의 신호 또는 아, 이 정도면 이제 바닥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신호 중에 하나가 개인 매도, 외국인 기관 매수였는데, 근데 이제 매도 규모가 좀, 좀 규모가 상당 부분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도 여지없이 음, 통계대로라면 어제 신호가 나왔죠.
음, 네. 오, 어, 어떤 신호?
어제 혹시 매매 동향 보셨습니까?
어떤 거요?
어제 매매 동향?
매매 동향? 못 봤어요.
혹시 이거 차, 화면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제 이게 조금 작죠.
네.
어제 매매 동향을 보시면 개인이 일조 육천억을 매도를 했고요.
그렇죠.
개인이 외국인들이 오천오백억 매수, 기관이 일단 일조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뭐 숏커버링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 있을 수 있지만 <clears throat> 어제 개인들이 일조 육천억, 일조 이상의 매도가 나온, 나왔지만 이게 매도가 나온 게 아니라 매도가 되어진 거거든요.
음.
걸어놨는데 잡아먹은 거죠. 쉽게 말해서.
음.
매도 되어진 신호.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들이 바닥에서 확 이거를 주운 게 아니라 이제 이제 됐으니까 올려치면서 사는 거예요. 결국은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은 이거 주식을 바닥에서 받아먹는 것도 받아먹겠지만 결국 시장가로 올려치면서 지수를 끌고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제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매수를 했고 특히나 어제 안타깝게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정말 순매수를 센 어제 삼천억 정도를 삼성전자를 샀고 천억이 하이닉스였고 그다음에 이차전지 주식들은 조금 엇갈렸어요. 외국인들이 매도한 것도 있고 매수한 것도 있고. 근데 어쨌든 간에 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부분에서 매도를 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가 계속 말씀드렸던 금리에 대한 문제들이 사 점 오 이하로 떨어지니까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문제들.
네.
그러니까 바로 반도체 쪽에서 좋은 뉴스들은 호재로 작용하고 좀 안 좋은 뉴스들은 다 그냥 묻혀버리는 그런 뉴스들이 되다 보니까 일단 지금 지수에 대한 부분 사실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결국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추세가 지금 잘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사실 지수는 큰 의미가 없기보다는 없을 수도 있고 종목별로는 조금 더 탄력적으로 베타가 있는 종목들이 충분히 있을 만한 종목들입니다.
음.
오늘 뭐 종가 매매한 것도 그쪽에서 매매를 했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두 분 다 구월 달, 시월 달에 상당히 보수적으로 보셨고 시장은 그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좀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좀 신뢰가 가고 솔깃하는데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요 얘기 정말 짧게만 코멘트할게요. 오늘 준비한 게 많아서. 소나무님이 많은 분들이 지금 내일 에코머티 상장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잖아요. 요게 혹시 두산처럼 내릴까 무서운데 평단이 높아서 과감하게 매도를 못하겠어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어떻게 연관돼서 움직일지에 대한 예측들. 사실 이거는 내일 가봐야 아는 거지만 그래도 상상력을 펼쳐보자면 황유현 팀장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어떻게 움직일지.
에코프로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오늘 이미 좀 보여줬다 생각하고요.
사실 에코프로가 더 중요하겠죠.
그렇죠.
예.
우리가 이건 뭐 통계로 말씀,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예.
특히 신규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초반 움직임들이 사실 수, 수급에 의한 움직임들이 더 크게 변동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예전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할 때 엘지화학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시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예.
이게 기억이 안 나시면 최근에 두산 로보틱스 상장할 때 두산의 흐름을 보시면
음.
안타깝게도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렇잖아요. 사실은 물론 장 환경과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그때 장이 좋을 때는 카카오가 막 분할 상장하고 할 때는 카카오도 떡상하고 그다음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상한가 가버리는 상황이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걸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은 사실은 오히려 떼어내기를 하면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황유현 팀장님, 그렇죠? 아, 솔직하게.
네.
어, 내일 가봐야 아는 거니까 이건 다 예측일 뿐입니다. 우리 유창희, 음.
아, 근데 만약에 내일 떨어지면 저는 과대 낙폭으로 살 때 된 것 같아요. 오히려.
오히려
저는 이번 주는 에코프로는 계속 지켜봤어요. 근데 만약에 내일 이 상태로 하라고 하면 투자자들의 심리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상장하니까 떼어지니까 에코프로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만약에 내일 밀리면 아마 오늘 살, 팔까 말까를 주저하셨던 분들이 내일 매도 버튼을 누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호. 음.
역으로.
아.
그러면 지금 어차피 에코프로가 우리가 좀 고평가 논란이 있긴 하지만 단기 과대 낙폭에 의한 되돌림들은 차분하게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예. 음.
근데 단기 관점이라고 하면 내일 혹시나 조금 보유자분들이 투매라는 이야기를 좀 안 좋아하실 수 있겠지만 내일 혹시나 좀 빠지면 내일은 또 해볼 만한 구간.
예. 음. 오케이.
어차피 추세는 저는 조금 이제 횡보 추세 또는 하락 추세 접었다고 생각해서 특히 이제 이런 보조 지표들이나 이런 거 맞춰볼 때 저 잘 보지는 않지만 하락은 좀 깊고 상승은 짧은 편이거든요.
음. 음.
하락 추세에서는.
네.
그런 관점이라고 하면 지금 오늘 음봉이 두 개 나왔습니다. 에코프로가.
예.
그러면 삼 음봉, 사 음봉 정도 생각해보고 분할 매수한다라고 하면 혹시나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를 백 주를 갖고 있다. 근데 내가 열 주 정도를 물타기 하려고 해.
음.
그러면 이번 주에 열 주 해서 또 내가 산 거보다 열 주를 산 단가가 있으면 그거보다 좀 올라가면 매도를 하게 되면 또 그럼 천, 전체 자산 좀 늘어나잖아요.
예.
그러면 그런 관점의 매매 정도는 돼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유창희 대표님도 짧게만 코멘트 해주시면.
저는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인가 그런 말씀 드렸었죠. 그냥 분할 매도예요. 그냥 계속해서 포트에서 줄여놔야 돼, 나가야 될 종목이지 이 종목을 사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트레이딩 하겠다?
음. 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트레이딩 할 거면 좋은 종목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음.
맞죠? 네.
에코프로는 올라든 떨어지든 계속 비중을 영, 연말로 가서 영 퍼센트로 수렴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그림이 나오더라도 본인이 이제 감당하실 수 있는 전략과 비중과 그런 금액 이런 걸로 시나리오별로 잘 어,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